거래할 때 내는 거래세, 그리고 내가 갖고 있으면서 내는 보유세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거래는 이제 취득할 때 내는 취득세, 그리고 팔 때 내는 양도세, 그리고 보유할 때 내는 게 종합부동산세랑 이제 재산세가 되는데요.
네네. 네네.
어, 많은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부분은 종합부동산세랑 양도세를 무서워해요.
네네.
중과가 좀 많이 되기 때문에.
네.
근데 최근에는 취득세도 이제 중과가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취득도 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.
네네. 예, 예. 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.
워낙, 워낙 미인이시네요.
네. 아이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 네, 네. 예, 아파트 두 개를 지금 임대사업자로 갖고 계세요. 그죠?
네네네. 그거에, 그거만 끝났어요.
네. 아, 말소가 되셨어요?
다른 것도 있고. 네네. 거의, 거의 날짜가 다 돼가요.
아, 다 돼가세요?
네네.
혹시 사 년짜리로 하셨을까요?
네, 그렇죠. 옛날에 전에 초, 초에 한 거니까 사 년 된.
아, 네, 그렇군요. 일단 임대사업자를, 임, 임대사업자 중에서 이제 폐지 유형에 들어가세요.
네네.
그러니까 폐지 유형이라는 거는 사 년짜리 단기, 이게 아파트가 됐건 뭐 빌라가 됐건 뭐 오피스텔이 됐건 사 년짜리 단기, 예, 다 폐지고 팔 년짜리 중에서 매입, 사서 우리가 임대사업하는 매입, 근데 그 산 게 아파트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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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은 이제 폐지 유형이거든요. 그래서 폐지 유형에 지금 단기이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시게 되는 거고요.
네. 네. 네네.
지금 아파트 두 개가 있으시고 거주하는 집도 있으신 거죠?
네네네. 그렇죠.
네. 근데 어떤 게 고민이실까요?
그러니까 임, 임대 그 기간이 다 된 거를 이제 다 그냥 놔둬서 더 월세를 받고 싶거든요, 노후에.
네. 네.
근데 나중에 되면 이제 세금 폭탄이 있을, 있지 않을까? 더 갖고 있으면 그러니까 파, 매매를 해야 되는 건지.
네. 혹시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 아파트, 두 번째 아파트 다 많이 오르셨을까요? 임대사업자 등록했던?
네네네네.
많이 올랐어요?
그렇죠. 조금 올랐죠. 예.
조금 올랐어요? 월세 받고 계세요?
네. 네.
네. 어, 저는 이제 이 아파트, 어, 네. 일단 세금이 무겁다, 무섭다 그러면 어떤 세금이 무서우실까요?
아니, 나중에 이제 그냥 지금 더 가- 갖고 있다가 나중에 팔으면 한 십 년이나 이제 제가 십 년이나 십오 년이나 더 살 거 아니에요.
네. <laughs> 네.
그, 그 뒤에 팔으면 매매하면 세금, 뭐, 뭐, 어떻게 무거운 중과가 될까 해갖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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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
어, 우리 이제 부동산 세금 이제 크게 보면 거래할 때 내는 거래세, 그리고 내가 갖고 있으면서 내는 보유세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거래는 이제 취득할 때 내는 취득세, 그리고 팔 때 내는 양도세, 그리고 보유할 때 내는 게 종합부동산세랑 이제 재산세가 되는데요.
네네. 네네.
네네.
어, 많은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부분은 종합부동산세랑 양도세를 무서워해요. 중과가 좀 많이 되기 때문에.
네.
근데 최근에는 취득세도 이제 중과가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취득도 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일단 취, 취득세는 해당 사항이 없으시고요.
네네. 예, 예. 네.
무서울 게 없죠.
네.
이미 취득했으니까.
네.
그러면은 일단 종부세, 양도세 이 두 개 부분인데요. 종부세도 좀 무서우세요?
그렇죠. 아니, 종부세는, 네, 그렇죠.
예.
좀, 아니, 전에보다 마- 안 내던 거 내야 되니까.
음, 네. 혹시 그 얼마 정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 에이비씨?
지금 현재가가요.
예, 예. 기준,
한 사억 오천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하나당?
네네.
예, 사억 오천 정도? 거주집은 어떻게 되시는데요?
휘경동이요. 동대문 휘경동.
예, 그거는 그 가격이 어느 정도 하실까요?
음, 한 칠, 팔억 정도, 오- 워낙 오래됐, 네네.
네, 이거 다 단독명이세요?
다 단독이에요.
아, 단독, 예, 네. 그러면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일단 종부세가 무섭지 않은 거면요.
예, 예,
예, 저는 그냥 갖고 계시는 게 맞다고 봐요. 갖고 계시는 게.
예.
양도세 같은 경우에 지금 아직 팔지 않았잖아요.
네네.
예, 그리고 양도세는 중과가 됐다가 또 중과가 안 됐다가 중과가 됐다가 지금 이렇게 좀 변하거든요.
그렇죠.
어떤 어, 이제 상황에 따라서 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은 요런 것도 풀어지고, 예, 또 너무 과열되다 싶으면은 다시 또 이렇게 잡고, 이런 게 이제 정책이다 보니까 저는 어차피 월세가 나오는 거면은 갖고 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.
네네네네. 네, 네, 네. 예.
그리고 네, 네,
근데요, 잠깐만요. 제가 이제 저 임대를 했다가 이제 기간이 끝났잖아요.
네, 네.
그러니까 임대인들한테는 뭐 나중에, 나중에 한 십 년 후에 팔았을 때 그때 뭐 달라, 임대 안 낸 사람하고 뭐 다른 게 있나요?
없어요.
없어요. 똑같아요.
네, 없어요. 지금 예, 임대사업자 등록하신 거 단기로 이천십팔 년 사월 전에 등록하셨죠?
아,
그러니까 사 년짜리를 하셨을 거예요.
네네, 그렇죠.
예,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부터는 단기에 대한 혜택이 별로 없어졌기 때문에 그 전에 하셨을 건데, 그때의 혜택은 뭐냐면은 제일 큰 게 이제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였어요.
네네. 네네네. 예, 예.
예, 그리고 양도세도 뭐 당연히 이제 장특공제 부분이 어느 정도는 있었었는데, 지금 얘가 자동 말소 혹은 자진 말소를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 예. 네.
말소가 되잖아요, 임대사업자가.
네네네.
말소가 되는, 예, 말소가 되고 난 다음에 일 년 내에, 일 년 내에 얘를 매도를 하시면요, 양도세 중과세는 안 받으세요.
기간이 다 돼. 네. 예. 아, 일 년 내에 하면요.
네. 그리고 혹시 뭐 거주집을 팔 일이 있다 그러면은 얘가 말소가 된 순간부터 오 년 내에 거주집을 파셔야지 얘가 비과세가 되거든요.
아, 오 년 내에요.
예. 예. 거주집의 비과세를 받으시려면. 근데 거주집 파실 일 없으시죠?
네네.
예.
네. 재건축 들어가려고 그래요.
그러면은, 예?
재건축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예. 그리고 이거 파실 일이 없으시면은 지금 임대사업자 등록된 아파트 요게 말소가 되면은 판다 그러면 일 년 내에 파시는 걸로 해서 중과 받지 않으시는 걸로 하셔야 되고, 이게 일 년이 넘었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갖고 가시는 게 월세가 나오기 때문에 맞다라고 보, 보여지고요.
네네. 네. 네. 글쎄요.
그러니까 임대사업자, 네, 임대사업자 내신 분들이 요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
글쎄요. 저도 안 팔고 싶은데.
근데 또 하나를 봐야 될 게 이 아파트가 또 얼마나 좋은지도 봐야 되긴 하거든요, 사실.
예.
근데 생방송 중에는 그게 좀 다 보기는 너무 힘드니까 지금 궁금하신 것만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예. 엘에이치 거예요. 네, 네, 네.
예, 그리고 이제 종부세 부분도, 종부세 부분도 아, 한번 이제 코로나 좀 괜찮아지면은 상담 신청하셔, 그러니까 그 저희 이렇게 대면 상담도 해드리거든요.
네.
그래서 사무실 나와갖고 좀 상담 신청을 하시면은 요, 요 부분도 좀 말씀드릴게요.
예.
그래서 종부세가 너무 과하게 많이 나온다 하면은 어, 하나 정도는 뭐 정리하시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
예. 아니요.
네.
잠깐만요.
네.
근데 제가 임대기간이 아직 안 끝난 것도 있고 끝난 것도 있고 또 그래요.
네. 예, 예, 예.
안 끝난 거는 이제 종부세 혜택을 받죠. 그 기간까지는.
예, 맞아요. 예.
그럼 요거 이제 풀린 거, 요거는 종부세 혜택이 없는 거잖아요.
예. 예, 없어요. 이제 풀리고 말소되면 혜택이 없고요.
그렇죠? 예. 네, 네, 네.
말소되고 난 다음에 파시게 되면은 양도소득세도 당연히 중과가 되는 건데 그게 일 년 내에 팔면은 중과 안 되는 걸로 다시 지침이 내려왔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리고 한 가지만 더요.
아, 네네.
저기 오피스텔하고 오피스텔도 다 주거로 들어가서 다 일가구씩 친다고 그러더라고요.
오피스텔이요?
네네.
네. 오, 아, 이 질문도 굉장히 지금 많이 하는데요. <laughs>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예, 취득세가 있고, 그리고 이제 보유세인 재산세가 있고, 그리고 종부세가 있고, 그리고 양도할 때는 거래세, 양도세가 있잖아요.
네. 예.
예전에는요, 그러니까 재산세는 뭐 다 내는 세금이기 때문에 뭐 오피스텔도 다 내야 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요건 좀 제외를 하고 말씀드리면, 취득세에 대해서는 오피스텔을 뭐 주택수에 포함시켜서 중과하고 뭐 요 부분은 없었어요.
예.
그런데 이게 팔월 예, 팔월 십일일 이후부터 오피스텔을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는 얘도 다음에 뭔가를 살 때 그때는 주택수에 포함이 돼요, 이 오피스텔이.
그, 그렇게 하겠다고. 아, 그러니까.
네, 근데 또 이렇게 헷갈리시, 정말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. 한 번 듣고 이해하는 것 자체가 이상하거든, 이상하거든요, 사실은.
네. 아,
근데 취득세 자체는 지금 집 같은 경우에는 뭐 일에서 삼 퍼센트, 그리고 팔 퍼센트, 십이 퍼센트 이렇게 중과가 들어가는데 오피스텔 자체적으로는 그냥 사 점 육 퍼센트예요.
네.
네, 그래서 요거 좀 헷갈리실 수 있지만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그리고 종부세랑 양도세는요, 옛날에도 이 오피스텔을 거주한다면 예, 여기에 뭐 사무실로 쓰거나 상가로 쓰는 게 아니라 거주를 하는 거주용으로 쓰인다면은 다 주택수에 포함시켰어요.
네. 네, 네, 네,
네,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, 또 한 가지 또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우리가 주택수를 얘기를 할 때 대출을 받을 때도 집이 있는지 그 집이 얼마인지 집이 몇 개인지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지 그런 걸 따지거든요.
음, 네,
근데 대출을 받을 때 오피스텔을 갖고 있는 거는 그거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돼요.
네, 네, 그렇죠.
주택으로 안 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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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
예, 공부상 이제 건축물이기 때문에. 그리고 또 하나는 청약할 때, 예, 청약할 때도 오피스텔은 이제 공부상 건축물이기 때문에 주택으로 안 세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아, 이건 주택으로 들어간다, 안 들어간다 이렇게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, 예, 이게 상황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.
네. 네, 정신없어 죽겠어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.